반갑습니다. 사주마녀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사일까지 주간운세 가지고 왔습니다. 갑목일간이에요. 이십팔일은 정미일입니다. 상관의 정재죠. 묘의 화개로 왔어요. 묘의 화개다 그러면 화려함을 덮는다라는 거죠. 화려함을 덮었다. 그 이제 화려함이라는 거는 인생의 어떤 인생사를 말하는 거거든요. 거기에는 뭐 꽃길도 있었을 테고, 뭐 인생의 풍파도 있었을 테고, 많은 수많은 또는 다양한 인간관계에 얽히고 설킨 모든 것들이 이제 내포하고 있어요. 그 이제 화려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굴곡졌다고도 볼 수 있죠. 어, 좋다 나빴다 이제 본인 상황에 맞게끔 좋았을 수도 있고 뭐 나빴을 수도 있겠죠. 그 이때는 어제 이제 여태까지 좋았다면 오늘은 상황이 이제 뒤집어져서 좋은, 좋다, 또는 여태까지 좋았다면 상황이 또 뒤집어져서 나쁘겠다, 이렇게도 어, 볼 수 있습니다. 그게 어쨌거나 어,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이제 마무리 짓는다, 이런 의미도 있죠. 음. 어, 이날은 내 부서가 될 수도 있고 타 부서가 될 수도 있어요. 그 주어진 업무가 있습니다. 그 이게 굉장히 질질 끌던 일이 됐을 수도 있어요. 그 일을 내가 도와주거나 혹은 내가 주도가 돼서 직접 실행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결과를 도출해내고자 이제 뭔가 행위를 취하겠죠. 그래서 결정이 납니다. 그 이제 말하자면 이게 이제 해보니까 어, 가망이 없다. 그럼 이제 여기서 그만하자 하고 마무리를 지을 수도 있고, 해보니까 가능성이 있네. 그럼, 아, 그럼 앞으로 이제, 어, 뭐 여기에 이제 좀 치중해서 진도를 나가보자 하고 마무리를 지을 수 있습니다. 어, 이십구일 무신일입니다. 편재 편관이죠. 절의 겁살이에요. 어, 절이다, 뭐 겁이다 이러는 거는 끊어져 나갔다, 뭐 빼앗겼다 이런 의미인데, 어, 끊어져 나갔기 때문에 그 공간이 이제 비워진 겁니다. 빼앗겼기 때문에 그 공간이 이제 비워진 거예요. 그래서 다른 것으로 주워 담을 수가 있죠. 그러면은 내가 빼앗긴 그 가치만큼 어, 뭐 들어오느냐, 그건 또 다른 문제예요. 그만큼 들어올 수도 있고, 그보다 더 많이 들어올 수도 있고, 그것보다 아주 적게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그 뭐, 뭐 물질적인 어떤 그런 것도 될 수 있겠지만, 음, 뭐 업무적으로 어, 그런 것도 될 수 있겠지만, 또는 인간관계도 적용할 수 있어요. 제가 여기 설명하는데 보면 대부분은 업무에 이제 그 관련이 된 단어나 이런 거를 많이 쓰는데, 그 육친에 관계되는 것도 그 이제 보시면서 이제 대입을 해서 해석을 해주시면 좋겠어요.
어, 그 이날은 음, 기존에 이제 해결하지 못한 일이 있어요. 근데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나치게 이제 과몰입을 해야 된다. 과몰입을 하게 돼 있다. 그래서 그 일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다른 일은 또 신경을 쓸 수가 없는 거죠. 사람이 우리가 그 이제 집중하는 것은 참 좋은데 사실 하루를 꼬박 이렇게 보내다 보면 한 곳, 한 가지 일만 하진 않잖아요. 뭐 밥 먹고 일하고 사람하고 얘기하고 차 마시고 서류 보고 다 하죠, 사실. <laughs> 어, 회사 마치고 약속 잡고 하여튼 다 합니다, 하루에. 그죠? 그러니까 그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일에 이제 몰두를 하는 거죠. 지나치게 과몰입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일은 해결을 할 수 있는데, 음, 다소 이제 좀 싫은 소리를 듣거나 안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겠다. 어, 그렇습니다. 어, 삼십 일은 기유일입니다. 정재에 정관 없고 태의 재살이에요. 태다, 어, 재살이다. 이거는 안착하는 겁니다. 이제 시작을 한다라는 거예요. 시작을 했기 때문에 미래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호기심도 있겠지만 기대 이런 것도 있겠지만 불안감이 더 큽니다. 사실 우리가 어, 이렇게 진행하면 저렇게 되겠지 하는 어떤 추측이나 가늠은 우리가 이제 살면서 이제 겪은 게 있으니까 알잖아요. 근데 이제 여기서 태라는 거는 이제 정말 아무것도 몰라. <laughs> 아무것도 몰라요. 시작은 했어. 내일 당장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불안함, 미래에 대한 불안함 이런 게 있어요. 재라는 것이 수옥살이라 그래서 어떤 틀 안에 갇히는 거거든요. 나쁘게 얘기하면 틀 안에 갇혀서 답답하다. 바깥에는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른다. 근데 또 한편으로는 바깥이 만약 전쟁이다. 그럼 그 틀 안이 또 안전하기도 하겠죠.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끔 해석을 하시면 돼요. 이날에는 뭐 남녀관계가 될 수도 있겠고 거래처하고의 이제 거래 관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관계가 성립 혹은 형성이 되면서 그에 따른 책임감도 따라올 수 있다. 그래서 적당한 압박감도 이제 느낍니다. 그러니까 이제 계약, 그 문서상의 계약을 한다. 이제 거래처랑 너와 내가 이제 갑을 관계가 돼서 계약 거래를 한다. 그러면은 이 기술은 다른 데다가 우리하고 계약을 맺는 동안에는 유포하지 마라. 유출시키면 안 된다. 혹은 딴 데 같이 쓰면 안 된다. 이런 어떤 제약이 따를 수 있잖아요. 조건. 그런 것처럼 이 관계를 성립함으로써 어, 책임감도 따라올 수 있겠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
어, 일 일은 경술일입니다. 편관의 편재 왔고 양의 천살이에요. 양의 천이다. 이거는 뭐 하늘의 벌이자 하늘의 복이다. 이렇게 이제 간편하게 보기도 해요. 내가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임했다면 뭐 복이 돼서 오는 것이고, 내가 조금이라도 뭐 시기 질투가 있었다거나 뭐, 뭐 좀 약간 좀 나쁜 마음을 먹었다거나 조금이라도 그런 게 있었으면 벌이 돼서 오는 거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 관에 제가 이제 관이라고 얘기하면은 뭐 이제 회사로도 이제 볼 수 있겠고, 또는 남자, 이제 관은 남자기도 하잖아요. 또는 자식이기도 합니다. 그죠? 이렇게 관의 지나친 요구가 어, 그 상황들이, 그 상황에 대해서 이제 불만이 이제 생깁니다. 그래서 그 불만을 토로하게 되죠. 그래서 개선이나 시정을 요구하게 되고, 이제 그 개선이나 시정에 관련된 일을 할 수 있겠다. 이제 좋게 표현을 해서 이런 거지, 뭐 말하자면 네가 올래, 내가 올래, 어떻게 할래, 어, 뭐가 좋은데 <laughs> 뭐 다툴 수도 있겠죠. 음, 그렇습니다. 어, 이 일은 신해일입니다. 정관에 편이 났어요. 음, 장생이 지살입니다. 장생이라고 하는 거는 음, 이동하는 거죠. 이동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자발적인 이동이 있고 비자발적인 이동이 있는데, 장생은 비자발적인 이동입니다. 뭐 비자발적이라고 해서 나쁜가? 그렇지는 않아요. 그, 어, 좋은 쪽으로 해석도 할 수 있죠. 내가 가고 싶었어. 근데 마침 어, 외부에서 그쪽으로 좀 가다오, 뭐 와라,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럼 반갑기도 하겠죠. 어, 그리고 또 장생은 태어나는 겁니다. 태어났기 때문에 그 혼자서 힘으로는 뭔가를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죠. 우리가 이제 태어나면은 뭐 옷 갈아입히고 씻기고 밥 먹여주고 이제 부모가 이렇게 그 역할을 옆에서 다 해주죠. 그러니까 말하자면 조력자가 있고, 이때 벌어지는 거는 나에게 유익한 걸 수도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음, 이날은 계약이나 문서 등 업무 변동이 생깁니다. 그래서 그 맡은 업무로 이동할 일이 있어요. 그 맡은 업무 때문에. 어, 계약이나 문서 등이 이제 변경이 돼서 내가 이제 부서 이동을 할 수도 있겠고, 또는 어, A 프로젝트에 뭐 일 다시 이까지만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삼이 추가가 된다거나, 또는 일 다시 이였는데 뭐, 어, 일만 하자 그럴 수도 있겠죠. 그래서 그것을 이제 실행 또는 추진하기 위해서 이동할 수도 있겠다, 변경이 될 수 있겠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어, 삼 일은 임자일입니다. 편인의 정인 왔어요. 목욕의 연살입니다. 목욕의 연살이다. 음, 그 이제 드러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내가 주도가 돼서 내가 주도가 돼서 내가 좀 바깥으로 표출하는, 말하자면 매력도 인기도 어, 그런 게 될 수 있어요. 내 능력이 바깥으로 이제 표출이 되는 거죠. 정인이 목욕으로 왔기 때문에 어, 이때는 음, 내 능력을 좀 인정받을 수도 있겠고, 또는 능력 믿고 좀 뭐 이렇게 뭐 좀 뭐랄까 어깨가 들썩들썩거린다? 뭐 이래야 되나? 어, 이날은 어, 일부였거나 일부분, 어떤 일부분이었거나 또는 신경만 쓰던 일, 그것이 드디어 이제 문서화 또는 구체화, 명확화 될 수 있겠다. 그렇습니다. 어, 사 일은 계축일입니다. 정인의 정재 왔죠. 관대의 월살이에요. 관대라 하는 거는 음, 이미 자리가 있어요. 내가 앉을 자리가 이미 갖춰진 거지. 그러니까 이제 관대가 왔다 그러면은 괜히 어, 내 어깨가 어, 올라갑니다. 목에 이제 기부스를 찬 거지. 이제 나, 내가 좀 잘났어. <laughs> 어, 그리고 이때는 어, 이제 내 말이 곧 뭐, 뭐랄까 이제 법이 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내 말을 따라라, 나를 따라라, 이런 어떤 이렇게 나아감, 어, 밀어붙임, 요런 성향도 강해질 수 있습니다. 어, 이, 이날은 기존에 해오던 일의 결과가 드러납니다. 그래서 그 결과로 인해서 그동안의 내, 내 노력이 어떤 보상을 받는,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 있습니다. 뭐 금전적인 보상이 될 수도 있고, 아, 참 수고했다, 이런 어떤 칭찬의 보상이 될 수도 있겠고, 또는 아, 정말 뭐 고맙다, 이런 감사의 어떤 보상이 될 수도 있겠죠. 이날은. 어, 갑목일간의 어, 주간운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